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축을 하고 싶은 우리들을 위한 방송 건축우방티비입니다. 지반조사와 기초지반 결정하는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전편에 지반조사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은 지반조사 결과값, 즉 N치라 그러죠. N치 자료를 보고 그 땅의 경연, 단단하고 무른 정도를 파악하는 시간입니다. 그 자료를 보고 이 땅이 단단하냐 연약하냐 이걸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전편에도 말씀드렸는데 이런 우물 파는 기계를 땅속을 파보는 거예요. 이렇게 파고 있죠. 나중에 이제 정밀 시험을 하기 위해서 땅속의 흙도 이렇게 파냅니다. 파, 파내고 있어요. 시료라 그러죠. 이런 거는 별도로 하겠습니다. 뭐, 우리들은 현장에서 시공을 하기 위한 사람은 N치 정도만 충분히 이해해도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외 영역은 전문 시험 기술자 또는 연구자들의 영역입니다. 땅은 너무나 복잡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사람만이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땅속을 파본다 그랬죠. 그 추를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 해머를 칠십오 센티미터 높이 떨어뜨려 가지고 삼십 센티미터를 파는데 몇 번 떨어뜨렸느냐, 이것이 N치다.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열 번 떨어뜨렸으면 N치 십이고 스무 번 떨어뜨렸으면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N치 이십이죠. 그런데 삼십 센티미터를 팔 수가 없어요. 땅이 단단해 가지고 암반이 나오면 그때는 추를, 추를 오십 번 떨어뜨려 봐요. 그래 몇 센티미터가 파졌냐 이렇게 환산하는 거, 환산하는 겁니다. 오십 센티미터 떨어뜨려, 오십 번 떨어뜨려 가지고 오 센티미터밖에 못 팠다 이렇게 표시하죠. 오십 번 떨어뜨려 가지고 이십오 센티미터 파지더라 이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이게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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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설명해서 보완하면요, 칠십육 센티미터 높이죠. 추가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죠. 이걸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이게, 이게 우물이에요. 우물 밑이죠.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열 번 떨어뜨려가 파면은 파, 삼십 센티미터가 파지면은 N치 십이다. 스무 번 떨어뜨려 가지고 삼십 센티미터 파지면 N치 이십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렸죠.
자, 그럼 지반조사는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땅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이 구조 설계하는 설계사무소나 전문적인 업체에서 판단해서 적당한 위치에 구멍을 뚫어 봅니다. 이 지형과 그 주변을 잘 살펴보아가지고 어디에 파야 되겠다 하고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대규모는 이거보다 많이 파겠죠. 적정 규모는 십오에서 삼십 미터 정도를 파보는 겁니다. 그것은 전문가가 판단한 것입니다. A 자리에 한번 파보고 B 자리에 한번 파보고 C 자리에 한번 파본다. 여기는 세 구멍을 판 거죠. 그럼 대체적으로 이런 지층 단면도가 나옵니다. A점이 여기죠. B점이 여기죠. C점이 여기죠. A점을 파보니까 이게 눈곰 하나가 일 미터입니다. 이 색깔은 풍화토죠. 얘는 단단하나 봐요. 바로 풍화토가 나왔어요. 그 밑에 풍화암이 나왔죠. 그 다음에 연암이 나왔죠. 이 단단한 땅이네요. 매립토와 붕적토. 붕적토가 없죠. 붕적토는 단단한 땅에 무너진, 무너진 흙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에 보면 팔에 삼십, 십에 삼십 있죠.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여덟 번 떨어뜨렸다. 줄을. 여기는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열 번 떨어뜨렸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요. 여기는 지금 풍화암이죠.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서른 번 떨어뜨렸다. 굉장히 단단해졌죠. 여기서는요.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사십 번 떨어뜨렸다. 암이니까 단단해지고 있죠. 근데 그 밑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오십 번을 떨어뜨리니까 십오 센티미터 파졌다. 그 밑으로는 오십 센티미터 파니까 일 센티미터 밖에 안 파졌어요. 굉장히 강해졌죠. 그래서 개략적으로 땅이 이렇게 있으면 적정한 위치에 구멍을 뚫어 봅니다. 그 지형과 지세를 보고 전문가들이 구멍을 뚫어보고 이 설계에 반영하는 것입니다. 이 땅 여기가 이 일대가 얼마나 단단할까? 그 깊이에 따라서 또 이 일대는 얼마나 단단할까? 이걸 땅, 이 전체를 평균화해 보는 겁니다. 그 지세에 따라 여기도 할 수도 있고 여기도 할 수도 있고 그것은 전문가가 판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자료를 보고 그 땅이 얼마나 단단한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확인. 계속 말씀드리는데 반복하는데요. 이, 이거는 설명하기 위한 설명서입니다. 어느 위치에 뭐 A점인지 B점인지 C점인지 어느 위치가 있겠죠. 그 구멍에, 그 구멍에 땅을 파보니까 일 미터까지는 표토가 나오고 삼 미터까지는 일반 토사가 나오고 오 미터 내려가니까 모래층이 나오고 칠 미터 내려가니까 실트가 나오고 구 미터 내려가니까 자갈이, 자갈이 나오더라. 구 미터 밑으로는 암이 나오더라. 경암이. 이렇게 보고서를 만드는 거예요. 지질 조사해 가지고 설명하는 겁니다. 보고서 형식을 요약해 놓은 것입니다. 표토는 보니까 N치가 오밖에 안 되죠. 굉장히 약하죠. 여기 와서, 여기 와서는 한 십오 되죠. N치가 한 십오 정도 되죠. 좀 더 단단해죠. 근데 여기 와서는요, 이게 땅이 깊어지면은 단단해져야 되는데 약한 땅이 나오죠. N치 오밖에 안 나오죠. 일반적으로 깊어져야 돼. 단단해져야 되는데 깊어지면요. 그렇지도 않는 땅도 있다. 그렇지 않은 땅도 있다. 이런 땅 위험합니다. 이런 데 기초하면요. 여기 단단하다고 기초를 설치했는데 그 밑에 보니까 연약층이 있어요. 눈으로는 확인 안 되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걸 잘 고려해야 됩니다. 자갈층 가니까 한 이십 대죠. 경암으로 가니까 삼십, 사십, 사십까지 가지고 단단해지고 있죠. 뭐 이런, 이렇게 해석하고, 그 다음에 다른 예, 예입니다. 표토가 있고 사질 점토가 있고 가는 자갈층이 있고 실트질 점토가 있고 일 점 오 미터 파보니까 사 미터 파고 칠 미터 파고 구 미터 판 거예요. 처음에는 여기는 뭐 너무나 연약해 가지고 그냥 푹 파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내려오니까 한 다섯 번 추를 떨어뜨리니까 떨어뜨렸다. 좀 더, 점점 강해지죠. 단단해지죠. 여기는 열, 스무 번 가까이 떨어뜨리니까 삼십 센티미터 봤죠. 근데 이렇게 그 밑에는 더 단단해져야 되는데 이런 약한 땅도 있다. 위에보다 밑에 약해져 버렸죠. 여기는 이십인데 여기는 십밖에 안 되죠. 여기는 지금 한 이십 대는 여기는 십 대거든요. N치가 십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강해져야 되는데 뭐 이런 경우도 있다. 이제 다시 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구멍을 파보니까 파고 나서 이런 보고서가 나와요. 여기 보면 제로에서 오 미터, 팔 점 오 미터까지는 붕, 붕적층이다. 이거는 일반, 어, 토사가 무너진 상태다. 뭐 일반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단단한, 비교적 단단한 땅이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이런, 이런 N치 값이 있죠. N치 한 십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여기서는 한 십 미터 가죠. 갑자기 이게 단단해지죠. 사십 분, 오십 분이 막 나오죠. 이런, 이런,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다음 예시를 보겠습니다. 또 어느 땅은요, 이게 지금 깊이입니다. 팔 미터, 구 미터, 십 미터 저 표터 있어요. 팔 미터, 구 미터, 팔 미터, 구 미터까지는 이렇게 N값이 적어지죠. 십일 미터 내려오니까 굉장히 강해지기 시작해서 십이, 십이 미터 내려오니까 이만큼 단단해졌다. 이거는 삼십 센티미터를 팔 수가 없어가지고 오십 번 떨어뜨리니까 이십오 센티미터 파졌다. 더 내려가면요. 여기는 오십, 여기 십육 미터입니다. 그죠? 제로에서 십육 미터 내려온 지점이에요. 오십 번 떨어뜨리니까 칠 센티미터 파졌다. 굉장히 강해졌죠. 이렇게, 이렇게 읽는 겁니다. 다시 설명드리면요. 여기 보시면은 지표에서 육 미터, 칠 미터, 팔 미터, 구 미터, 십 미터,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이거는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아홉 번 떨어뜨렸다. 열 번, 열 번, 열두 번, 열네 번, 열네 번, 삼십여덟 번인가요? 굉장히 강해졌죠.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추를 많이 떨어뜨리면 강해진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갑자기 여기는 지금 삼십 센티미터를 파고 들어가는 기준입니다. 그때 타격 횟수도 앞에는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아홉 번보다는 서른 번 떨어뜨리면 그 땅이 단단, 단단하죠. 그런데 어느 순간 오니까 아무리 추를 떨어뜨려도 삼십 센티미터를 팔 수가 없어요. 굉장히 강해지는 거죠. 그때는 오십 분을 떨어뜨리니까 삼십 센티미터 팠다. 이 밑에는요. 오십, 오십 분을, 오십 회를 떨어뜨리니까 이십오 센티미터 팠다. 이렇게 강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N값이 이렇게 그래프가 되는 거죠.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똑같은 뭐 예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래서, 어, 앞에 보여드린 뭐 이런 A점, B점, C점 많이 있겠죠. 조사를 많이 하면요. 여러 점이 있어 큰 대규모는 많이 있습니다. 열 번도 있고 스무 번도 있고 뭐 적은 데는 두세 번도 하고 그래요. 규모에 따라 가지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점이 이제 시험한 위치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또 뭐 일, 이, 삼, 이 어느 위치예요. 이걸 집계로 한 겁니다. 표집, 표준 관입 시험 결과를 집계한 거예요. 집계. N, 엔에이치 일 지점, 이 지점, 삼 지점, 사 지점 이렇게요. 이 축 보시면은 이게 이제 지표에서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내려오거든요. 여기 쭉 내려오면 여기까지는 삼십 센티미터 관입하는데 이게 N치죠. 오에서 십구 나오죠. 어느 수, 노란 거는 뭐예요? 삼십 센티미터를 파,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는 오십 번 떨어뜨려 가지고 떨어뜨리니까 이십사 센티미터 파졌다. 이 밑에는요, 오십 센티미터 떨어뜨리니까 칠 센티미터밖에 못 파, 못 팠어요. 굉장히 단단해졌죠. 뭐 이런 예입니다. 이걸 한번 볼까요? 이게 지표 일 미터에서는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일 미터는 네 번 만에 삼십 센티미터 파버렸어요. 여기에서는요, 지하 십이 미터에서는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서른여덟 번을 떨어뜨렸다고요. 단단하죠. 그런데 그 밑에는 오십으로 바뀌었죠. 도저히 이제 더 이상 파지지 않으니까 삼십 센티미터를 못 파니까 오십 번을 떨어뜨려 가지고 삼십 센티미터 팠다. 쭉 내려가면 오십 센티미터 떨어뜨려고 삼 센티미터 팠다. 오십 번을 떨어뜨려도 삼 센티미터밖에 못 팠어요. 굉장히 단단한 땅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우리가 뭐 한 오 층 이상 십 층 또는 십오 층, 이십 층 되는요, 일반적으로 오십, 이 오십에 얼마 나오는 이 땅에다 기초를 설치합니다. 일반적으로요. 오 층 좀 무리하고요. 십 층, 십 층 이상이라 할까요? 그것은 설계에서 구조 설계 도면에 표시가 됩니다. 어디다 기초를 설치하라고 생각하고 하고요. 더 이상. 그럼 이것도 이제 예시죠. 집계표인데요. 보세요. 여기 보면 보링공 사 번, 칠 번, 구 번이 있는데 칠 번 보면요, 이 엔치가 삼, 이, 일 굉장히 약하죠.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세 번 떨어뜨렸다. 삼 미터 내려와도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한 번만에 파버렸어요. 이 삼 미터는 약하죠. 근데 갑자기 사 미터에서는 이게 오십에 떨어뜨려야 이 센티미터밖에 못 파요. 굉장히 무슨 암이 나온 거예요, 지금요. 암이 나왔어요. 근데 그 밑에는 더 단단해야 되는데 굉장히 약해져 버렸어요. 이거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이 센티미터, 두 번 만에 파버렸어요. 여기서는 오십 번을 떨어뜨려도 이 센티미터밖에 못 팠는데, 일반적으로 지하가 깊어지면 단단해져야 되는데 이런 경우도 있다. 중간에 연약층이 있을 수도 있다. 이걸 굉장히 경계해야 된다. 이런 걸 강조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볼까요? 이것도 집계표인데요. 여기 지금 옅은 노란색은요, 전부 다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몇 번 떨어뜨렸냐, 이 엔치죠. 칠, 엔치, 칠, 삼, 이, 일 이래 돼 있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여기보다도 밑에가 여기 삼십 센티미터를 파는데 한 번만에 파버렸어요. 여기를 파지질 않아요. 암이 나와가. 오십 번 떨어뜨렸는데 이 센티미터밖에 못 팠어.
이런 땅들이 어느 지점에 이렇다는 거예요. 어느 지점에. 다 다르죠. 어느 지점마다. 이 땅은요, 뭐 굉장히 약하죠. 일 미터에서 칠 미터가 내려갔는데도 아홉 번 떨어뜨리니까 삼십 센티미터 파버렸어요. 여기는요, 아니죠. 이 미터 내려갔는데 벌써 삼십 센티미터를 팔 수가 없어가지고 오십 센티미터, 오십 회 떨어뜨리니까 이십육 센티미터 파졌어요. 단단한 암에 준하는 땅이 나온 거예요. 이건 암은 아닙니다. 굉장히 단단한 지반에 나온 거예요. 암은요, 나중에 다음 편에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오십에 한 십 정도 또는 일반적으로 풍암 정도를 보고 있어요. 굉장히 좋은 땅입니다. 그 자리는 웬만한 이십, 삼십 층 건물도 문제가 없다. 어, 개략적인 얘기입니다. 정확한 건 시험을 해봐야 하는 것이고요. 개략적으로 그런 범위에 들어가, 들어간다. 여기 보면 뭐 조금 기, 여기에 뭐, 이, 저기 말이 있죠. N치가 십 이하다. 이 십 이하죠. 칠, 삼, 이, 일, 이. N치 이하는 일반적으로요, 어, 단층도 설치할 수가 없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연약한 땅입니다. 단층. 일 층 N치가 십 이하일 때는 이런 땅에는 기초를 설치가 십 이하. 여기 보면 칠, 팔 이렇죠. 사, 삼, 이. 근데 여기 보면 십구, 이십팔은 뭐 일 층, 이 층 정도 할 수 있어요. 십 이하일 때는 일반적으로 단층도 기초로 쓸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N치가 십에서 삼십 되면은 한 일에서 이 층 또는 삼 개층 일반적으로 되더라. 십에서 삼십이면 여기는, 여기는 보면 십사, 십칠, 삼십삼 나오죠. 이런 거는 뭐 일 층은 일 층, 이 층 정도는 할 수 있다. 삼십 정도까지는. 근데 N치가 삼십이다. N치가 이제 삼십 넘죠. 삼십삼, 삼십육 나오죠. 거꾸로 그 다음에 이 오십이 나올 때는 이거는 뭐 이, 삼, 사, 오 개층 정도가 가능할 것이다. 그런 범위에 들어간다. N치가 오십 이상이면, 오십, 이거 오십 이상이죠. 오십 다 이거는. 오십, 오십 중에서도 숫자가 적어야 단단한 땅이죠. 오십에 십보다는 오십이가 단단합니다. 여기 삼십에서는 숫자가 많아야 단단한데 오십으로 넘어갈 때는 이 수, 뒤에 숫자가 적어야 단단한 거예요. 이런 거는 뭐 육 층 이상, 십 층, 이십 층도 가능할 수도 있다. 개략적으로 이렇게 읽-, 읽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다시 또 보완 설명인데요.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여기, 여기서는 구멍 그 하나하나에 대한 결과값인데요. 결과값입니다. 구멍 하나하나. 어느 위치에 구멍 하나하나의 결과값인데 이걸 연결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쭉 다 잘라보니까 A 지점, B 지점, C 지점. 뭐 이것이 십오 미터가 될 수도 있고 삼십 미터가 될 수도 있어요. 그것은 지질 전문가가 판단해서 조사를 하는 겁니다. 이걸 지층 단면도라 그럽니다. 이 땅 일이 경사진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매립토층이라고 돼 있죠. 여기 매립토인가 봐요. 위에는. 이거는 뭐 못 쓰는 땅이 걷어내는 거예요. 그 밑에 붕적토, 붕적토층이라고 돼 있죠. 다소 강해지고. 그 다음에 풍화토층이 나오죠. 여기서 이렇게. 풍화토층. 그 N값이 막 달라지고 있죠. 경사진 땅인가 봐요. 그 다음에 풍화암층이다. 풍화암층 이렇게 돼 있죠. 내려가면서 점점 이게 땅이 단단해지고 있는 거예요. 지반 강도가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뭐 이런 걸 지층 단면도라 그런다. 그 다음에 이걸 좀 조금 더 설명드리면 그래요. 조금 전에 설명들을 계속 반복합니다. 여기 보면 여기 제로고 여기 마이너스 뭐 육 점 오, 십칠, 뭐 이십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걸 보시면은 여기 보면 N값이 사에서 십이죠. 대충 사에서 십이죠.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네 번 추를 떨어뜨렸다. 열네 번 떨어뜨렸다 이런 거죠. 조금 전에 설명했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파는데, 관입하는데 네 번 타격인 거예요. 이건 여섯 번 타격인 거예요. 조금씩 깊어지죠. 단단해지죠. 그냥 약간 또 약해지죠. 여기보다 밑에가 더 단단해야 되는데 이런 거. 그 다음에 오십을 볼까요? 마이너스 십칠에서 마이너스 이십오 미터까지는 뭐 대체적으로 오십에 오 센티미터, 오십에 사 센티미터 파지더라. 오십 번 떨어뜨리면 삼 센티미터 파지더라. 이것도, 이건 거꾸로 해석하죠. 앞에 이렇게 타격 횟수입니다. 오십 번 떨어뜨려 가지고 오 센티미터 팠다. 일 미터마다 하는 겁니다. 이게 일 미터마다, 깊이 일 미터마다. 오십 번 때리니까 사 센티미터 파졌다. 일 미터마다 내려가니까. 오십 번 때리니까 삼 센티미터 파졌더라. 굉장히 강한 땅이죠. 그 여기 오십의 타격에서 파인 깊이가, 파진 깊이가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다. 이 오십이 타격에서 나오면 굉장히 단단한 땅입니다.
이렇게 읽는 것입니다. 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예요. A 지점, B 지점, C 지점 이런, 이런 걸 지층 단면도라 그럽니다. 그러면 N치가 뭐 가지고 뭘 지금 어떤 자료를 얻느냐. 여기 보면 있죠. N치가 영에서 사다. 매우 느슨하다. 사에서 십이다. 느슨하다. 조금 닫아졌다. 십에서 삼십이다. N치가 삼십이, 오십이 조밀하다. 단단하다. 오십 이상은 무척 단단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뭐 이런 말은 뭐 토질 전문하는 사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럼 이게 뭐냐? 그럼 이 땅이 매우 느슨하고 느슨하다, 다져, 다져졌다, 조밀하다, 매우 조밀하다. 그럼 이게 어떤 땅이냐? 이 지내력을 가지고 이해해야 돼요. 이 지내력입니다. 제곱미터당 몇 톤이냐? 이걸 지내력이라 합니다. 기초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저 기둥에서 보에서 기둥으로 하중이 내려 기초로 전달되죠. 그러면 톤당 삼십, 삼십 톤을 받아야 된다. 삼십 톤에 직압력이 삼십 톤, 제곱미터당 삼십 톤 내려오면은 그 내려, 내려올 때 견뎌내야 된다. 또는 오십 톤 견뎌내야 된다 하는 기준입니다. 설계에 나와요. 제곱미터당 오십 톤을 나오는 지지력이 있어야 된다. 하면 오십 톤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매우 느슨은 제곱미터당 이 점 오 톤 이런 땅 기초를 못합니다. 느슨은요 이 점 오 톤에서 구 점 팔 톤 정도다. 제곱미터당 땅이 견뎌낼 수 있는 하중입니다. 일 제곱미터 땅에 어떤 하중이 내려오는데 이 점 오 톤밖에 못 견딘다. 이거는 이 점 오에서 구 점 팔 톤이다. 좀 다져졌다. 콤팩트하다. 이것은 구 점 팔 톤에서 이십 톤을 견딘다. 이 정도는. 그럼, 그럼 여기는요. 이거는 제곱미터당 이십 톤에서 사십오 톤을 견딘다. 여기는 N치가 오십 이상이면 사십 톤 이상을 견딘다 이거예요. 제곱미터당. 땅 일 제곱미터에 사십 톤 이상 그 땅이 견디낸단 말이죠. 하중이 실리면은. 근데 이제 여기, 여기서 좀, 그럼 이게 어느 정도냐? 이게 구 점 팔 톤에 이십 톤, 제곱미터당 구 점 팔 톤에서 이십 톤의 직하중을 견디낸다, 땅이. 이거는 제곱미터당 이십에서 사십오 톤 정도의 하중을 견디낸다. 그 땅의 지지력이 이런 겁니다. 이, 이거는 대략적인 시공 경험에 의한 자료에 의한 막 대략적인 이 자료, 치, 숫자입니다. 한 일 층 정도는요, 보통 제곱미터당 십 톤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구 점 팔 톤이면 한 십 톤 되겠죠. 십 톤을 보면 되죠. 일 층 정도 주거 건물 기준 해가지고요. 뭐 약 상가 건물 정도 기준 해가지고요. 일 제곱미터에 십 톤 정도 나오면 단층은 견디낸다. 기초 설계하기 나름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 톤은요. 이십 톤은 생략하고 사-, 일반적으로 우리가 삼 계층, 삼 층 정도 하면요, 설계가 대충 지지력이, 허용 진해력이 삼십 톤 정도를 요구를 합니다. 설계 삼십 톤 나와야 된다. 땅이 그 깊이까지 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어, 이게 삼 계층일 때 한 삼십 톤 정도가 나올 수 있는 땅이죠. 여기 이십에서 사십오, 사십오 톤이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말이죠, 일반적으로 십 층 이상 뭐 또는 이십, 삼십 층까지는 땅의 지지력이 제곱미터 육십 톤 나오게, 나오게끔 설계가 많이 되고 있어요. 이건 절대 수치는 아니고요. 개략적인 평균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일 층 정도는 땅의 지지력이 십 톤 정도 나와야 된다. 이 다져진 정도면 십 톤이 나오죠. 구 점 팔 톤 십 톤을 보면 되죠. 삼 계층 정도, 삼 계층입니다. 삼 층이 아니고 지하 다 포함해가 지하가 일 계층이면 지상 이 계층이죠. 삼 계층 정도는 삼십 톤을 설계에 반영을 많이 합니다. 거의 중간쯤 되면은 N치가 여기 한 삼십 좀 넘으면 한 삼십 톤 나온다 볼 수 있겠죠. 중간에 보면요. 자, 이 부분은 다시 다음 편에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난해하지 않습니까? 여러 번 보셔야 됩니다. 제 설명이 좀 시원찮은 부분도 있겠고요. 다음에 다시 삼 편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